위원장 김범국입니다. 투쟁! 투쟁! 지난 일 윤석열이가 비상계엄을 선포.
표자님들께서 먼저 힘찬 첫 파도 만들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란죄 윤석열을 즉각 퇴진하라! 한 번 더 파도 가겠습니다. 내란죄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! 국민이 이긴다!
시간이 지날수록 까면 깔수록 더럽고 추악한 본질만 드러내고 있는 이 권력을 몰아내기 위해서 전국에서 달려오신 이 성스러운 자리에 저희가 시작을 알리게 되어 영광입니다. 아, 정말 더 이상 윤석열의 윤자, 정말 그 얼굴과 목소리
윤석열 씨를 퇴진시키기 위해 전국에서 달려오신 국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, 우리 모두를 환영하며 힘차 함성 질러봅시다. 함성 질러! 네, 오늘 범국민 촛불 대행진을 선포하기 전에 지금 곳곳